박재용의 박재용. 아, 믿어주십시오. 가겠습니다, 형님들. 와, 불조가 있어도 떨리네요. 중빵불 나오면 바로 에스케이 갑니다, 형님들. 바로 에스케이 갑니다. 중빵불이 없는 것 같아요. 아, 이 지나갔어요. 중빵불 지나갔습니다. 중빵불 지나갔어요. 제가 봐서 중빵불 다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. 와, 근데 계속 꾸역꾸역 가긴. 와, 에스케이 김재현. 면 진짜 양아치 새끼야 이거. 이거 위시블랙 나오는 게 한 사, 사 퍼센트 정도 안 돼요, 형님. 특히 내셔널리그 내야는 확률이 존나 낮아요. 진짜 낮아요. 극악입니다. 근데 케이비오 외야는 한 사 점 칠 퍼센트 정도 돼요. 제가 계산해봤는데 스물한 장 있거든요, 외야가. 일단 고렇습니다. 근데 만약에 내 이거 만약에 미러키, 미러키 로빈 요트가 나왔다. 이건 백 퍼센트 그냥 써야 돼요. 그냥 더 못 갑니다. 일 퍼센트를 뛰어넘고 얘가 날 만나러 온 거예요. 나올 리는 잘 없죠. 맞아요. 크보가 노리기가 쉬워요. 아, 씨, 불조는 맨날 해도 해도 느낌이, 아, 살 떨려요, 형님. 저 목욕까지 하고 있습니다. 목욕까지. 하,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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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! 와, 씨, 뭐야. 존나 빨리 멈추는데? 아, 씨. 가운데다가 이걸 넣어줘야 돼. 가운데다가. 나 중견이랑 유격수까지 같이 되는 욘트 달라. 요런, 요런 뜻입니다, 형님들. 예, 중견이랑 유격까지 되는 욘트 달라. 하, 갑니다! 씨발, 욘트가 안 보이는데 또? 마지막인데 이거 블랙. 불조 마지막일 건데. 아, 아니 한 장을 초를 어이없게 날렸네. 아이, 미러키가 예전 옛날은 아메리칸이었는데 내셔널리그로 옮겨왔어요. 어, 욘트, 욘트 있는데, 욘트 있는데, 제발 있는데, 있는데, 형님 더 돌아, 더 돌아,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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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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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와, 씨발 새끼들. 아, 아 이거 못 써요 형님. <laughs> 형님들 이거 못 써요. 이거 쓸 수가 없어요 형님. 죄송합니다. 아, 빵불 갑니다. 우리 형님들이 지지해주신 기운을 받아서 빵불 갑니다. 빵불 있어요. 잠깐 있어 있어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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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천천히. 지금 지금 멈춰야 돼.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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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요 멈춰. 더 가지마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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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짜! 박용택이? 여, 여기서 박용택이? 아! 어, 없어. 아, 미친, 없어. 어, 아! 지나갔어! 김광민 미친, 씨발, 쓸 수도 없잖아. 삼 대 줘라, 요런 느낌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, 제발, 씨. 아까 쌍방울 좋다, 비아이씨 좋다는 거 취소할게요, 형님. 제발 사람만 주세요. 형님, 제발. 쌍방울 좋다는 거, 비아이씨 좋다는 거 취소할게요, 형님. 제발. 제발. 갑니다, 갑니다. 갑니다, 갑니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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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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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너무, 너무, 너무 빨라요. 너무 빨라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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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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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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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제발. 어, 어, 어. 강민이 형님 먼저 딱 올리고, 재홍이 형님, 재상이 형님, 정권이 형님. 하... 준호 형님, 제, 제가 이전에 말실수했던 거 정말 사과드립니다. 어, 저 재홍이 형님 한 번만 용안, 용안 뵙고 싶어요. 아버지! 용안! 용안을, 용안, 용안을, 용안을, 용안을 만나게 해주십시오, 형님. 부탁드립니다. 홍기 형님, 제발 사람만 주세요, 제발. 사람만 주세요, 제발, 제발.
잠깐만, 느, 느낌이 안 좋아. 지금 느낌이 안 좋았어. 지금 느낌이 안 좋았어. 이거 제접 한번 하겠습니다. 전준우, 김강민, 박재공, 박정권, 박재상, 박재홍. 알았습니다. 알겠습니다. 김강민, 박정권, 박재상, 박재홍. 아, 형님. 진짜 제발. 형님. 제발 제가 형님께 그동안 말실수했던 거, 우리 경롭게 울었던 거 정말 다시 다시 한번 사죄 말씀드립니다. 우리 형님. 제발 제발 재홍이 형님 용안 한번 만나게 해주세요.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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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좀 빨라요. 천천히, 천천히. 좀 천천히, 좀 속도, 속도, 속도 좀만. 됐어요, 됐어. 지금, 지금 이대로, 지금 이대로, 지금 이대로, 지금 이대로, 지금 이대로 형님 한 번만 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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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이순철이다. <laughs> 이순철, 이순철 나왔습니다. 이순철! 아, 이순철! 기아 가겠습니다. 오늘부로 저는 기아 타이거즈의, 어, 타이거즈 호랑이가 되겠습니다.